네, 육 일 지방선거 이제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이번 지방선거는 십팔 세 유권자들이 투표권을 행사하는 첫 지방선거인데요. 인천의 한 고등학생들이 투표를 독려하고 공명선거를 홍보하기 위한 캠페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학생들이 만든 노래는 미래를 향해 소중한 투표를 행사하자는 메시지가 담겼습니다. 이정윤 기자입니다.
플랜카드를 들고 있는 학생들. 공정, 참여, 화합. 공명선거를 위한 주요 키워드입니다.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 학생들이 직접 홍보 활동에 나섰습니다. 학생들의 모습은 카메라에 담겨 캠페인 영상으로 제작됩니다.
건반 전공인데 평소에도 이제 곡을 만들고 쓰고 그러는데 되게 관심이 많은 와중에 이제 선관위에서 저희 학교에 이런 이런 걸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렇게 선생님께서 직접 말씀을 해주셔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 직접 곡을 만들면서 되게 가사도 쓰고 선거 관련된 그런 것도 많이 알게 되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선거송 만들면 다들 선거도 많이 더 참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드럼조 칠 수 있는 기회니까 신청하게 됐어요. 선거를 관심 없어서 안 해버리면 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대표를 뽑는 건데 조금 막 이상한 사람이 뽑힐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이번 기회로 많이 좀 참여해줬으면 좋겠어요.
선거 캠페인에 참여한 학생들은 모두 인천 대중예술고등학교 실용음악과 학생들. 직접 노래를 작사, 작곡했고 기타부터 드럼, 피아노, 베이스까지 연주도 합니다. 노래 제목은 미래를 향해, 세상을 바꾸는 소중한 투표 한 장, 그리고 우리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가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가사에 학생들이 보장받는 나라를 만든다고 적었는데 제가 학생이잖아요. 그래서 어, 생각해보니까 대한민국에 학생들에 대한 정책이 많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가사를 넣었고 공정한 경쟁을 하는 나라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십팔 세인 저희도 선거, 선거를 직접 할 수 있고 그렇다는 거를 저희가 직접 노래를 작곡하고 멜로디를 만들고 가사를 직접 쓰고 이런 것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육 일 지방선거는 십팔 세 유권자들이 소중한 투표권을 행사하는 첫 지방선거입니다. 그만큼 새내기 유권자들이 전하는 투표 독려와 공명선거를 홍보하는 캠페인은 의미가 큽니다. 이번 캠페인은 인천시 선관위와 SK브로드밴드 인천방송의 공동기획으로 진행됩니다. 학생들이 제작한 영상은 비티비 지역 채널 일 번가, 인천시 선관위 유튜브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